열왕기상 18장 30절로 46절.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향하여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라. 백성이 다 그에게 가까이 가매 그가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수축하되 야곱의 아들들의 지파의 수요를 따라 엘리야가 12개를 취하니 이 야곱은 옛적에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기를 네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하리라 하신 자더라. 그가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그 돌로 제단을 쌓고 제단을 돌아가며 곡식 종자 두 세아를 돌만한 도랑을 만들고 또 나무를 버리고 송아지의 각을 떠서 나무 위에 놓고 이르되 통넷에 물을 채워다가 번제물과 나무 위에 부으라 하고 또 이르되 다시 그리하라 하여 다시 그리하니 또 이르되 세 번째로 그리하라 하여 세 번째로 그리하니 물이 제단으로 두루 흐르고 도랑에도 물이 가득 찼더라. 저녁 소제 드릴 때에 이르러 선지자 엘리야가 나와서 말하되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신 것과 내가 주의 종인 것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오늘 알게 하옵소서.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옵소서. 내게 응답하옵소서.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 하매 이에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또 도랑의 물을 핥은지라. 모든 백성이 보고 엎드려 말하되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하니 엘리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바알의 선지자를 잡되 그들 중 하나도 도망하지 못하게 하라 하매 곧 잡은지라. 엘리야가 그들을 기손 시내로 데려다가 거기서 죽이니라. 아멘. 엘리야가 아합에게 이르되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큰 비 소리가 있나이다. 아합이 먹고 마시러 올라가니라. 엘리야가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땅에 꿇어 엎드려 그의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올라가서 바다 쪽을 바라보라. 그가 올라가 바라보고 말하되 아무것도 없나이다. 이르되 일곱 번까지 다시 가라. 일곱 번째 이르러서는 그가 말하되 바다에서 사람의 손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나나이다. 이르되 올라가 아합에게 말하기를 비에 막히지 아니하도록 마차를 갖추고 내려가소서 하라 하니라. 조금 후에 구름과 바람이 일어나서 하늘이 캄캄하여 큰 비가 내리는지라. 아합이 마차를 타고 이스라엘로 가니, 같이요. 여호와의 능력이 엘리야에게 임하매 그가 허리를 동이고 이스라엘로 들어가는 곳까지 아합 앞에서 달려갔더라. 아멘.
오늘 엘리야가 12돌을 취해서 제단을 수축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30절 말씀부터 볼게요. 엘리야가 이 모든 백성을 향하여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라. 백성이 다 그에게로 가까이 가매 그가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수축하되. 상징적으로 제단이 무너졌다라는 말은 예배가 깨지고 없어지고 예배가 사라지고 우상숭배가 성행했다, 이것을 알 수가 있죠. 이 당시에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수축했다. 그것은 바로 그런 의미가 그 안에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에 엘리야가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 그러니까 예배가 회파되고 예배가 사라지고 우상숭배가 성행하니까 하나님의 권위가, 하나님의 능력이 땅에 떨어지죠. 여기에서 이제 지금 이 열왕기상에서 계속 흐르는 이 밑바닥 속에는 어떤 것이 있냐면 우상에게 제사 지내는 것과 살아계신 하나님 사이에서 백성들이 머뭇머뭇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결단하지 못하고 머뭇거리는 이유가 뭘까요? 확신이 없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야, 진짜 하나님이 우리가 기도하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실까? 하나님은 진짜 살아계셔서 우리의 예배를 받으실까? 이런 확신이 들지 않으면 머뭇거리게 되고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결단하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열왕기상의 말씀에서 무엇을 입증하고 싶냐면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우상은 죽은 것이다. 우상은 돌이고 하나님은 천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지금도 살아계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 이것을 열왕기상을 통해서 입증하고 싶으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엘리야가 드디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엘리야가 갈멜산 위에서 바알의 선지자, 아세라 선지자들과 함께 능력 대결이 시작됩니다. 여기에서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수축하다라는 뜻 안에는 여러 의미가 담겨 있는데, 예배가 회복되고 하나님의 능력과 권위가 회복되어지고 머뭇머뭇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참 하나님임을 입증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과 모양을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은 엘리야를 통해서 바로 이것을 우리 가운데 가르쳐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시대를 우리가 한번 대입해 볼 필요가 있죠. 그럼 오늘 우리는 똑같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왜 머뭇머뭇합니까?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내 삶을 올인하지 못하는 이유는, 맡기지 못하는 이유는 혹시 만약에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는다면, 지금 하나님이 살아계시지 않는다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
그거에 대한 우려와 의구심이 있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확신을 가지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하나님은 지금 살아계신다. 이 시대가 왜 사람들이 흔들리고 그리스도를 떠납니까? 그리고 왜 예배가 무너지고 없어집니까? 왜 예배의 자리에 다른 것이 대체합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 교회 가운데에도 크리스찬들 가운데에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에 대한 확증이 연약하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흔들리는 이유들은 아마도 하나님에 대한 경험, 하나님에 대한 확인, 이런 것들이 개인적으로 되지 않을 때, 야, 저렇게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데 나는 확신을 못하겠어, 이런 마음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예배가 가정에서도 우리의 삶에서도 무너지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 모든 것들을 가정으로부터 또 교회 안에서 다시 회복하고 제단을 다시 수축하는 일을 우리 교회도 우리 가정도 감당해야 될 줄 믿습니다. 교회에 오면요, 우리 공동체 예배가 회복돼야 돼요. 흩어지면 가정에서 예배가 회복돼야 돼요. 주중의 삶은요, 직장에서도 예배가 회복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할 수 있으면 여러분이 있는 직장과 공동체 안에서 할 수 있으면 몇몇 믿음의 사람들과 함께 점심시간에 함께 10분이라도 5분이라도 단 1분이라도 함께 공동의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고 찬송 부르는 딱 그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한 구절 읽고요. 그리고 다음에 찬송 하나 부르고 공동체를 위한 기도, 직장을 위한 기도, 신우회라고도 하죠. 그래서 군부대 안에서도 신우회가 있고 직장마다 신우회가 있는데 믿음의 사람들이 있는 곳에서 그곳에서 예배의 단을 쌓고 믿음으로 제단을 수축한다면 그곳이 하나님께 드려진 공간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직장에 파송된 선교사라고 말할 수 있고 가정에서도 그곳이 예배의 처소가 되어야 합니다. 물론 가정은 쉼의 처소이기도 하고 또 회복의 처소이기도 하고 식구들만의 공간이기도 합니다. 근데 또 중요한 것은 가정은 예배의 장소이기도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이 장면을 통해서 제단을 수축하라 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우리 가정 안에서도 제단이 수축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공동체 예배도 다양한 예배가 회복되어져서 자기의 상황과 형편에 맞게 그 예배 공동체를 통해서 회복의 은혜를 경험해야 될 줄 믿습니다. 가정에서, 직장에서, 교회 공동체 안에서 예배로 부흥하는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돌을 취하여 12돌을 취하여 제단을 쌓아요. 31절 야곱의 아들들의 지파의 수요를 따라 엘리야가 12개를 돌 12개를 취하니 이 야곱은 옛적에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기를 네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하리라 하신 자더라.
그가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그 돌로 제단을 쌓고 제단을 돌아가며 곡식종자 두 세아를 둘 만한 도랑을 만들고 또 나무를 버리고 송아지의 각을 떠서 나무 위에 놓고 이르되 통 넷에 물을 채우다가 번제물과 나무 위에 부으라. 또 그리하고 이르되 다시 그리하라 하여 다시 그리하니 또 이르되 세 번째를 그리하라 하여 세 번째를 그리하니 물이 제단에 두루 흐르고 도랑에도 물이 가득 찼더라. 제가 이 본문을 읽으면서 이게 무슨 자신감인가? 이게 무슨 자신감인가? 지금 칼로 막 자해를 하면서 피를 내리면서 바알의 선지자, 아세라 선지자가 막 그렇게 울부짖으면서 제발 불을 내려달라고 참신임을 입증해달라고 아무리 그렇게 해도 아침부터 정오 오후까지 이르러도 저녁까지 이르러도 어떤 불도 내리지 않았어요. 자, 드디어 엘리야 혼자 나옵니다. 850명이 그렇게 난리를 쳐도 뭐 엄청난 일을 해도 자해를 해도 피를 봐도 일어나지 않은 일에 이제 드디어는 엘리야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야, 이렇게 되겠냐? 물 좀 떠와라. 그러면서 물을 12동이를 갖다 들이붓습니다. 나무 위에 젖은 나무로 만들고 도랑에도 흐르게 합니다. 이게 무슨 자신감인가? 우린 이쯤 되면 야, 살살해. 만약에 불 안 내리면 어떡하려 그래? 이게 우리 생각에 들어올까요, 안 들어올까요? 들어올 수 있죠. 만약에 엘리야가 제 형이거나 제 아우이거나 우리 아버님이면 슬쩍 가서 작작하세요. 살살하세요. 하는 시늉만 하세요. 살 궁리를 하셔야죠. 만약에 여기서 안 내려오면 무슨 망신입니까? 당신도 죽을 수 있으니 그런 말 함부로 하지 마시고 아마 조금 수위를 낮추십시오. 기도해 보시고 아, 내일 또 해보자 이렇게 말씀하시고, 우리는 마음에 안 되면 어떡하지라고 하는 생각을 배수의 진을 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생각이 그렇지 않아요? 그렇죠? 예를 들어서 제가 자, 여러분, 우리 40일 작정 기도합시다. 40일 작정 기도하면 하나님 분명히 당신의 병을 고쳐줄 거고 당신의 부도를 막아줄 겁니다. 자, 그러니 오늘부터 40일 작정 기도합시다 라고 얘기할 때 제 마음에 안 되면 어떡하지? 39일째까지도 안 되면 어떡하지? 야, 이거 큰일 났다. 40일째 안 되면 나는 사표를 써야 되나? 아마 별의별 생각들이 우리의 시도조차를 막지 않을까요? 하나님이 만약에 역사하시지 않으면 우리는 어떡할까에 대해서 두려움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늘 제단에 물을 부어보시길 바랍니다. 지금 하나님은 무슨 일을 하고 계신 거냐면 엘리야를 통해서 당신의 살아계심을 증명하시려고 하는 거예요. 이 증명은 엘리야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통해서 그 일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엘리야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엘리야를 통해서 당신의 살아계심을 보여주고 싶으신 것이 오늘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마음은 어떨까요? 여러분을 향하여, 저를 향하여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살아계시다는 것을 증명하고 싶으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교회 가운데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할렐루야. 예. 오늘 교회의 주인공은 엘리야도 아니고 저도 아니고 여러분도 아닙니다. 누구 때문에 우리 교회가 모인 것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 교회 공동체가 이 자리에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교회 모든 일에 있어서 기도의 응답의 주체는 제가 아니고 엘리야가 아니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교회를 통해서 무슨 일을 하고 싶으실까를 우리가 캐치해야 돼요. 내 가정을 통해서, 믿는다고 말하는 나 자신을 통해서 하나님은 무슨 일을 하고 싶으실까? 그 일을 우리가 깨닫고 발견하는 것이 중요한데, 우린 이 히스토리를 읽으면서 하나님이 우상에게 대하여 죽은 우상, 하나님에 대하여 살아계신 하나님이라고 말하고 싶으신 거예요. 물을 붓는 사건은 이건 누가 했어 라는 것을 입증하려고 하는 거예요. 야, 혹시라도 불이 말이야 날만 하니까 난 거야, 이 말을 없애기 위해서 물을 들이붓는 거예요. 이건 누가 하셨다? 하나님이 하셨다. 너 물 부은 거 못 봤느냐? 이게 불이 나겠느냐? 이 안 되는 아주 악조건 속에서도, 될 수 없는, 이성적으로 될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하셨다. 이것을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싶으신 거죠. 그러니까 우린 이런 겁니다. 될만 하니까 된 거야. 때가 돼서 된 거지. 그게 꼭 하나님의 일하심이라고 무엇으로 증명할 수 있는가? 이런 마음이 우리 가운데 의구심이 들어올 때, 혹은 이건 안 돼 라고 안 되는 걸 기정사실하고 싶을 때, 하나님은 안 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하실 수 있다는 것을 말하고 싶으신 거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 그럼 하나님은 이 물을 막 들이붓고 이렇게 한 사건을 통해서 하나의 키워드를 우리에게 말하고 싶으신 겁니다. 자, 엘리야의 입장에서 이렇게 기도하죠. 36절 시작. 저녁 소제 드릴 때에 이르러 선지자 엘리야가 나아가서 말하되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신 것과 내가 주의 종인 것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오늘 알게 하옵소서. 하나님이신 것을 오늘, 이스라엘 중에 하나님인 것을 오늘 알게 하옵소서. 사람들이 하나님이 어딨냐고 말하는데 오늘 하나님이 당신이심을 보여주시옵소서. 37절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소서, 내게 응답하소서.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
이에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또 도랑의 물을 핥은지라. 모든 백성이 보고 엎드려 말하되, 드디어 그들의 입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머뭇머뭇하는 사람들에게 통쾌하게 그들의 입에서 고백하게 하십니다. 머뭇머뭇하는 사람들에게 그들의 입에서 통쾌하게 이 고백이 나오게 하세요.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엎드렸어요. 끝났습니다. 예, 그들이 철저하게 승복했다는 거죠. 하나님은 오늘 이것을 우리 입에서 고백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신 것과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천하에 보여주셨다는 겁니다. 야, 하나님 어디 있어? 나와보라고 그래! 라고 말하는 바알의 선지자, 아세라 선지자에게 오늘 이것을 입증하고 아합과 이세벨의 입을 닫아버리게 만드시는 하나님. 그 이후에 3년 반의 기근을 이제 종료하고 물을 큰 비를 내리실 것이다. 엘리야에게 그 소리를 듣게 하시는 거예요. 아무도 못 듣지 않습니까? 기도하는 사람 엘리야의 귀에만 큰 비의 소리를 듣게 하십니다. 3년 반이나 비가 오지 않은 땅에 큰 비의 소리, 이거 내가 잘못 들은 거 아니야? 근데요, 기도하는 사람 엘리야의 귀에는 큰 비의 소리가 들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이 메시지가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입에서 엎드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 야, 역시 하나님이야, 역시 하나님이야, 역시 하나님은 살아계셔, 하나님이 하셨어. 이 말을 우리 공동체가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이스라엘 백성이 엎드려 굴복하고 머뭇머뭇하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 주님, 우리의 삶에 하나님을 향하여 정말 분명한 신앙 고백이 있게 하옵소서. 우리 삶에도 역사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의 삶에서 입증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